안녕하세요, 매직핸디입니다. 사주로 봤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성향은 감수성이 풍부하고 예술적 기질이 발달되어 있습니다. 다만 마음의 중심이 약하기 때문에 주변의 말과 행동에 쉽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. 내면을 단단하게 만든다면 개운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운세는 투자를 하거나 공동으로 사업을 하면 손재를 부를 수 있습니다. 몇 년 전과는 주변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판단을 해야 합니다. 음력 팔월은 체면에 집착하면 현실을 바꿀 수 없기 때문에 거칠애를 벗어버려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음력 시월은 안 되는 것을 되게 만드는 것보다 될 수 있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